Think I've been here before. I know that I must have met you in a past life. Got my heart on.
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오늘은 릴리바이레드 릴리스카우트 제품들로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가을이니까 또 약간 가을 무화과스러운 메이크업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제 릴바레 신상이랑 컬러그램 신상까지 싹 사왔어요. 오늘은 먼저 스킨케어부터 해줄 건데 패드는 이거 넘버즈인 1번 패드. 저 진짜 스킨케어 쓰는 것만 쓰죠. 다른 스킨케어들 테스트를 많이 해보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좀 최애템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패드로 가볍게 얼굴 싹싹 닦아주고 브링그린 징크테카 트러블 세럼 발라줄게요. 선크림은 트러블레스 에어리핏 선크림. 제가 요즘에 계속 트러블 스티커 붙이고 촬영을 했었잖아요. 걔네들은 이제 거의 다 가라앉았는데 또 새로운 트러블들이 살짝 나더라고요. 프라이머부터 발라줄 건데요. 이거 벌써 두 개째 쓰고 있는 프라이머예요. 요즘에 메이크업 영상 때마다 얘를 소개해드려가지고 많이 아실 텐데 엄청 얇게 발리거든요. 이 묻어남 자체가 엄청 얇게 묻어나요. 이렇게 바른 부분에 유분이 싹 잡힙니다. 좀 번들번들한 곳에 발라주고요. 이게 뭐 베이스 밀림이나 두꺼워지는 느낌 전혀 없이 쓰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마루빌츠 컨실러 3호인데요. 힐리밀리 813 브러쉬로 커버부터 해줄게요. 이게 엄청 단단한 크림 제형 컨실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짧고 땅땅한 브러쉬로 커버해줬을 때 커버가 진짜 잘 되더라고요. 코 주변도 커버해주고요. 이렇게 빨간 자국에 좀 턱턱턱 얹어놓은 다음에 브러쉬로 살짝 두드려서 블렌딩을 조금만 해줍니다. 오늘 쿠션은 비디비치 누드 퍼펙션 스킨핏 쿠션 사용할 건데 퍼프는 2/4 퍼프예요. 제가 요즘에 퍼프를 한 번 쓰고 갈아버리기 때문에 다른 퍼프 쓰고 있는데 비디비치 쿠션들이 그냥 신경 안 쓰고 팍팍 발라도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잘 돼가지고 손이 진짜 자주 가더라고요. 이거 그 블랙 퍼펙션인가? 매트 버전도 좋은데요. 제가 지금 피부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거 세미 글로우 제형인 누드 퍼펙션 스킨핏 쓰고 있어요. 이게 쓰다 보니까 처음 썼을 때보다 그 glow한 느낌이 좀 덜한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세미 glow와 세미 매트 중간 제형이 딱 이 제품인 것 같아요. 이번에 나왔던 어바웃톤 워터 레이어 핏은 저한테는 너무 glow했어요. 이 비디비치 누드 퍼펙션은 지성분들도 가을, 겨울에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세미 글로우입니다. 이렇게 베이스 한번 깔아줬고요. 커버력이 조금 부족한 부분에 이거 더샘 클리어 베이지 살짝 넓고 얇게 한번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놓고 컨실러 살짝 마를 동안 목 톤업 해줄 건데요. 이거 프롬리의 선앰플 비비 옷에 안 묻게 조심조심 목 톤업까지 해줄게요. 그다음에 이제 컨실러 발라놓은 부분을 두드려서 베이스 마무리해줄게요. 역시 더샘 커버력 너무 좋아. 이렇게 베이스 해줬고요. 아이브로우는 에스쁘아 더브로우 이지 쉐이핑 펜슬 라이트 브라운 사용할 건데 제가 원래 에스쁘아 더브로우 펜슬 라이트 브라운을 항상 사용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진짜 끝까지 다 썼어요. 그것도 거의 한 지금 두세 개째인데 지금 더브로우 밸런스 펜슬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지 쉐이핑 펜슬로 눈썹 그려줄게요. 이 이지 쉐이핑 펜슬이 뭔가 컬러가 조금 더 옅은 느낌? 눈썹부터 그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코 쉐딩부터 해줄게요. <laughs> 에뛰드 재창조 메이크업 웜 쉐딩. 파우더 전 단계 해줘야 되는 애들을 먼저 해줘야 되는데 브로우에 손이 가버렸어요. 쉐딩 스틱으로 윤곽 살짝 그려주고 이 모공 브러쉬로 블렌딩 해줄게요. 에이, 모르겠다. 눈썹부터 그려야겠다. 제가 얼마 전에 엔트로피 행사에 갔다 왔는데요. 진짜 너무 예쁘고 멋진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행사 내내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러다가 왔는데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유튜버 분들 실제로 보면은 너무 예쁘고 멋지세요. 제가 전에 에스쁘아 행사에 갔었는데 제가 요 테이블 끝쪽에 앉아있고 저 멀리 있는 테이블 제 건너편에 어떤 분이 앉아 계셨거든요. 이 거리가 꽤 멀었는데 행사 내내 그분만 보이는 거예요. 약간 뭐랄까? 그 인스타그램 둘러보기 보다가 발견하면은 진짜 고민 없이 바로 팔로우 누를 것 같은? 좀 청초한데 힙한? 이슬 같은데 좀 힙한 이슬 느낌이었어요. 외모뿐만 아니라 그 분위기가 너무너무 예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행사 내내 계속 이렇게 힐끔힐끔 <laughs> 보다가 행사 끝나고 바로 그분 옆에 가가지고 무슨 홍대 길거리에서 번호 따는 사람처럼 저 멀리서 계속 지켜봤는데 너무 예쁘세요 이러고 도망쳤거든요. 테이블에 써있는 활동명 이렇게 슬쩍 쓱 보고 집에 오는 길에 바로 찾아가지고 팔로우하고. 저는 사실 진짜 친분이라던가 마팔의 목적이 아니고 너무 예쁘셔가지고 그분 컨텐츠를 보고 싶어가지고 이름을 찾아봤던 건데 약간 그 예쁜 유튜버 보면은 구독하는 그런 마음? 브로우 카라는 페리페라 베이지 애쉬 사용해줄게요. 제가 극 I이기도 하고 낯선 사람한테 막 먼저 말을 쉽게 거는 성격이 전혀 아니에요. 근데 뭔가 예쁜 사람이 있으면은 말해주고 싶어. 당신 너무 예뻐. 그냥 길거리에서는 안 그러겠지만 행사장에서는 서로서로 말 걸고 이런 게 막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어가지고 용기 내가지고 너무 예쁘시다고 말하고 왔어요. 요즘에는 예쁘다고 하는 것도 얼평일 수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분 입장에서는 제가 굉장히 수상했을 거예요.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저 멀리서 와가지고 건너편에서 지켜봤는데 너무 예쁘다고. <laughs> 오늘 블러셔부터 해줄 거거든요. 릴바레 러브빔 치크밤 신상 컬러 두 가지 다 구입했는데 릴바레 러브빔 치크밤은 쫀쫀하게 녹아 발리는 윤광 제형 블러셔고요. 올리브영 기획 세트로 말랑 퍼프볼 스틱 증정됩니다. 이게 발색 전에 제품만 봤을 때는 두 개의 컬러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발색했을 때는 컬러 차이가 꽤 보였는데 이거 14호는 약간 모브빛 도는 뮤트 로즈 컬러, 15호 너티빔은 고소한 웜 베이지 컬러예요. 15호 너티빔 사용해주겠습니다. 이 말랑 퍼프볼 사용해서 제형을 좀 묻혀준 다음에 뽕뽕뽕뽕뽕뽕. 요거 괜찮은데요? 이거 릴바레 러브빔 치크밤이 글로우 블러셔들 중에서 베이스 까짐이 좀 덜 하긴 했는데 이렇게 팡팡팡팡 얹으면 모공 부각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로 바르니까 되게 얇게 발리면서 블렌딩도 잘 되고 모공 부각도 없습니다. 오! 요 기획 세트가 아주 괜찮네요. 제가 요즘에 블러셔 발색 계속 찍으면서 느낀 건데 손바닥이나 손목 발색에서 베이지 컬러로 보여도 얼굴 위에서는 조금 더 채도감 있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찐 베이지의 느낌이 나지는 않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게 이 너티빔뿐만 아니라 다른 베이지 블러셔들도 얼굴 위에 얹으면 이렇게 좀 생기 있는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오늘은 블러셔를 조금 많이 해줄 거여가지고 이 콧대도 살짝 넘어오고 코끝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끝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퍼프에 묻은 컬러랑 얼굴 위에서 발색되는 컬러랑 진짜 다르죠? 얼굴 위에서 조금 더 핑크 베이지 느낌. 그다음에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멀티 컬러 파우더 사용해서 이런 유분기 번들번들한 느낌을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해볼 건데요. 릴리바이레드 신상 듀이핏 팔레트 5호 아몬드 밀크 구입해봤는데 올리브영 기획 세트로 펜라이너 내추럴 미니 코지 브라운 증정되고요. 이 코지 브라운은 물탄 브라운 음영 컬러예요. 제가 이 릴바레 오트밀을 정말 잘 쓰거든요. 꺼내놓고 쓰는 팔레트 중에 하나여가지고 이번 신상 제품들도 기대가 정말 많았는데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뭔가 조금 너무 어둡고 뮤트해 보여가지고 아, 이번 신상은 좀 별로려나 싶었는데 실물로 보니까 실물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뮤트 브라운 음영 컬러들로 구성된 팔레트인데 첫 번째 쉬머 섀도우랑 가운데 있는 글리터 그리고 마지막 컬러가 되게 말랑한 젤리 제형이고요. 전체적으로 톤 구성이 좀 착착착 순서대로 음영을 쌓을 수 있는 컬러들에 애교살이나 하이라이터로 활용할 수 있는 컬러, 그리고 블러셔로 활용할 수 있는 컬러까지 있어서 생각보다 더 만족스러운 팔레트였어요. 이게 컬러들이 전체적으로 좀 뮤트한 음영 컬러다 보니까 최근에 출시됐던 홀리카홀리카 클래식 포터리 생각도 났었는데 릴바레 아몬드 밀크가 홀리카 클래식 포터리보다 훨씬 차분하고 구성이 좀 더 데일리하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구성이었어요. 여기에 살짝 넓게 들어간 컬러가 쉐딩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컬러로 쉐딩 해보려고요. 근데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쉐딩 컬러보다는 조금 더 뮤트하긴 하거든요. 이걸로 쉐딩 마무리를 싹싹 해보겠습니다. 섀도우라서 발색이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아요. 코 밑에도 한번 끊어주고 요즘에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중 쉐딩까지. 근데 발색이 너무 잘 됐다. 애교살 쉐딩 기초공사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 쉐딩 잡아주는데요. 눈 앞머리 쪽은 조금만 들어가게 중간부터 뒤쪽으로 쉐딩 넣어줄게요. 제가 평소에 애교살 쉐딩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자연스럽고 좀 연한 느낌인데 메이크업 다 하고 조금 부족해 보이면 추가해줄게요. 그다음에 여기 두 번째 있는 컬러, 이게 되게 좀 뮤트하고 밀키한 베이지 컬러거든요. 이걸로 기본 음영 잡아주겠습니다. 눈두덩이 올리니까 좀 칙칙한 느낌 없이 딱 기본 음영 잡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같은 컬러 사용해서 언더 음영도 잡아줄게요. 이렇게 기본 음영 깔아줬고요. 그다음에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쌍꺼풀 안쪽으로 조금 더 짙은 음영 잡아줄게요. 똑같이 섞은 컬러들로 삼각존 음영까지 이렇게 음영 깔아줬고요. 진짜 뮤트 음영 그 자체. 그다음에 가장 짙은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 그려줍니다. 이렇게 음영 단계는 끝났는데 저는 조금 더 붉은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거 페리페라 엔트임 로지 뒤트임 라인 넣어줄게요. 눈 앞머리에도 살짝 쬐꼬만한 브러쉬에 홀리카 버튼업에 있는 이 컬러 묻혀줄 건데요. 이게 약간 살짝 딥한 로즈 컬러거든요. 이걸로 뒤트임 라인 살짝 풀어줍니다. 저 요즘에 이 홀리카 버튼업 팔레트를 진짜 진짜 좋아해요. 그 다음에 다시 릴바레로 돌아와서 여기 첫 번째 있는 하이라이터 쉬머 섀도우 이걸로 애교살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엄청 은은하다. 아니면 젤리 제형이어가지고 이 브러쉬에 그렇게 잘 안 묻어나는 것 같아요. 조금 긁듯이 빡빡 묻혀야지 이런 조그만 브러쉬에 묻어납니다. 눈 앞머리에도 같은 하이라이터 발라줄게요. 되게 좀 잔잔하고 고급진 느낌으로는 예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애교살 음영이 조금 부족해 보여서 이게 홀리카 버튼업에 있는 이 로즈 컬러로 로즈 브라운 컬러. 이거는 좀 진한 컬러여서 진짜 조심히 바르셔야 되는데 애교살 가운데 살짝살짝 붉은 포인트 음영 넣어줄게요. 아이라이너는 제가 항상 사용하는 릴바레 애쉬 블랙으로 눈꼬리 빼주고요. 뷰러 해주고 눈 점막 채우고 속눈썹까지 붙여주겠습니다. 속눈썹은 지난번에 붙였던 테무 속눈썹 똑같이 붙였고요. 그다음에 이제 립 발라볼 건데 이거는 릴바레 신상 슈가랩핑 틴트 글로스. 이거 제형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 것 같아서 사실 출시되면 전 색상 구입하려고 했었는데 6컬러 중에서 막 그렇게 뽐뿌는 컬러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2호만 <laughs> 구입을 해봤거든요. 릴바레 슈가랩핑 틴트 글로스는 틴트랑 글로스의 장점을 합친 제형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이렇게 틴트 발색에 글로스 광감이 더해진 제형들이 유행인가 봐요. 저 너무 좋아요. 슈가랩핑 틴트 글로스에는 롤온 립 플럼퍼 증정된다고 하는데 펄감이 더해진 plumper예요. 근데 발색해봤을 때 펄감은 거의 안 보이고 글로스일 줄 알았는데 되게 얇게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느낌이 나는 plumper입니다. 릴바레 슈가랩핑 틴트 글로스는 바를 때부터 그 코팅된 것 같은 광감이 바로 올라오는 제형이거든요. 이 제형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2호 무화과 캐러멜 구입했는데 이게 약간 채도 높은 브릭 무화과스러운 컬러더라고요. 오늘 제가 생각했던 그런 무화과 메이크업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한번 발라볼게요. 입술 위에 바르니까 또 채도가 막 그렇게까지 높은 느낌은 아니라서 근데 좀 주황주황한 느낌이 있죠. 이거 조금만 발랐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광감은 이런 느낌이고요. 제형은 너무 예쁩니다. 컬러가 더 다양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립이 너무 진해져 버리니까 약간 <laughs> 분장한 것 같아. 립 지워주고 일단은 이거 글립 머드허그 사용해서 립 라인 정리부터 해줄게요. 제가 그 2/4 인살몬을 되게 잘 쓰잖아요. 인살몬은 딱 스킨 톤 베이지 컬러인데 이 머드허그는 조금 더 음영 컬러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머드허그로 립 라인 정리해주고 좀 투명한 발색이 올라오는 립 제품 바르면 립이 되게 좀 진해 보입니다. 이렇게 립 펜슬로 립 라인 정리해줬고요. 제가 오늘 발라보고 싶었던 립이 자빈드서울 윙크 립 쉐이드 프라이머, 립 쉐이드 프라이머예요. 요거 13호 라이트 브라운인데요. 브라운 컬러인데 살짝 그 코랄기가 조금 도는 코랄 브라운 느낌? 요거를 한번 발라보려고요. 이게 제형이 되게 특이해요. 처음 바를 때는 조금 오일리한 느낌? 오일리하게 쓱 스미는 느낌이거든요. 입술에 바르니까 완전 브라운이네. 요 위에다가 한번 요 릴바레 슈가랩핑을 발라봐야겠어요.
이 느낌 괜찮지 않아요? 근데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무화과는 어떤 느낌이에요? 무화과 메이크업이라고 했을 때 무화과 메이크업 영상도 되게 많고 무화과 컬러라고 하는 컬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무화과 껍질을 생각해보면 약간 모브빛 도는, 보랏빛 도는 그런 컬러가 무화과 컬러인가? 아니면 약간 로즈 브라운쯤 되는 컬러가 무화과 컬러인가? 저는 제가 생각하는 무화과 컬러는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는 아몬드 밀크, 여기 첫 번째에 있는 컬러로 해줄게요. 브러쉬는 에스쁘아 하이라이터 브러쉬 증정으로 나왔던 제품. 콧대랑 코끝. 와, 이게 묻어난 듯 안 묻어난 듯 되게 자연스러운데 어느새 보면은 이렇게 뽕 하이라이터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네요. 볼에도 살짝? 되게 말랑한 젤리 제형이어서 그런가? 엄청 자연스럽고 스미듯이 광이 나는 느낌이에요. 저 여기에 블러셔를 하나 더 해주고 싶은데요. 제가 요즘에 너무 좋아하는 롬앤 진저나잇! 약간 뮤트 두유빛 블러셔인데 조금 눌러주면서 블러셔를 조금 더 강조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줬고요. 이제 머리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오늘 머리 좀 잘 되지 않았어요? 앞머리 갈라진 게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이게 제 머리 나는 방향 때문에 나르카를 아무리 발라도 이게 이렇게 잘 모여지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저 가끔 이렇게 옆머리 애교 구렛나루가 바짝 섰을 때 좀 웃긴 것 같아요. 자아가 있는 것 같아. 아무튼 간에 오늘 릴바레 신상 제품들 사용해보면서 가을 무화과 메이크업 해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